파푸스 정리, 중선 정리를 한번 다시 보여줄게요. 어떻게 되냐면 이런 게 성립한대요. 좌변하고 우변이 이렇게 성립을 하는 건데 일 단계로 뭐 하라고 했죠? A를 미지수 A, B로 놓고 중점 M을 원점으로 놓고 C를 C, 영, B를 마이너스 C, 영 넣으면 중점이 되고 이렇게 세팅을 한 다음에 이 좌변식을 에이비의 제곱, 에이씨의 제곱을 계산을 했어. 계산해서 더하니까 이렇게 나왔어. 그리고 우변은 에이엠의 제곱이래. 에이엠의 제곱, 요거 에이엠의 제곱 원점이랑이니까 그래서 제곱해서 루트 안 씌워도 되니까 A제곱, B제곱 썼고 비엠의 제곱은요, 요렇게니까 제곱해서 C제곱 써서 얘 셋을 다 더한 다음에 몇을 곱하라 했죠? 아까 이를 곱하라 했으니까 이를 곱하면 좌변과 우변이 어때요? 똑같죠? 그래서 이게 증명이 된 거거든. 근데 선생님이 꿀팁을 하나 알려주자면 쉽게 기억하는 방법이 있어. 어떻게 쉽게 기억하냐면 너가 얘를 일부러 여기에 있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 이렇게. 아, 왜냐면 이게 임의의 점이니까 이 A가. 그러면 너 이거 뭐가 되는 거야? 피타고라스가 돼. 뭔 소리냐면 에이비의 제곱은 뭐야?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비엠의 제곱이잖아요. 이해 가요 이거?
네.
피타고라스 쓰면. 그리고 에이씨의 제곱은 역시 에이엠의 제곱 더하기 뭐야?
씨.
예, 씨엠의 제곱인데 씨엠이나 비엠이나 어때요? 길이는 똑같지? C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더해주면 이게 좌변이잖아. 이게 좌변. 이거 둘이 더하면 뭐야? 똑같은 거 두 배니까 여기 두 배 된 거거든. 아, 그러니까 공식 외우는 게 어려운 게 아닌 거야. 그러니까 이 공식을 외우려고 했을 때, 아, 그냥 피타고라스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인데 이게 중점이니까 이 길이가 같으니까 이거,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한 게 똑같은 거라서 똑같은 거 두 배 해준다 이렇게 생각해도 된다는 거지. 그럼 좀 쉽게 기억할 수 있는 거지. 오키도키.
네.